안녕, 민서야. 잘 지냈니? 선생님 이렇게 동영상으로 또 너를 만나게 되니까 또 특별하다. 그때 기억나? 우리 민서가 로뎀나무 와서 마음도 자라고 꿈도 자라났던 거 그때 기억했으면 좋겠네. <laughs> 그 꿈이 아직도 변하지 않았니? 우리 경찰관 된다고 했잖아. 멋진 경찰관. 잘 어울려. 근데 그림도 너무 잘 그려서 그림을 잘 그리는 경찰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 뭐든지 열심히 하는 우리 민서를 볼 때 선생님이 배우는 점이 많아. 선생님은 우리 민서가 학교 갔다 와서 스스로 많은 공부들을 하고 또 학원도 열심히 다니고 엄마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것 같아서, 아, 우리 저런 딸이 있을까? 어우, 선생님 어렸을 때 정말 저러지 못했던 것 같은데 우리 민서는 정말 기특하고 정말 훌륭하다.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 우리 서빈이가 어저께 스케이트장 갔다고 너무너무 재밌었다고 하더라고. 스케이트장 재밌었니? 선생님도 스케이트장 갔는데 정말 거기서 꿈에 대해서 배우고 왔어. 스케이트장에서 왜 꿈을 배웠냐고? 아, 그러게. 꿈을 향해 나아가는 정말 전문가들이 있을 거라 생각해. 정말 앞 가운데서 왜 되게 잘 추는 언니들 있었잖아. 동생이었나? 그 피겨스케이트 선수. 그런 사람들 보면서, 아, 꿈을 향해 저렇게 나아가는 사람들도 있겠지. 앞장서서. 그리고 막 이게 좀 잘 타는 사람들. 이제 꿈에 익숙해서 꿈을 향해 저렇게 잘 가는 사람도 있구나. 근데 선생님은 한 걸음 떼기도 힘든 초보자였어. <laughs> 그러면서, 아, 정말 이렇게 한 걸음 떼기도 무섭고, 그때 7번 넘어졌거든. 정말 7번 넘어지면서 이렇게 또 다시 일어나는 나를 볼 때마다 꿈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초보자의 그런 모습을 봤어. 선생님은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게 너무 재밌거든. 근데 꿈을 향해 나아가는 초보의 그런 마음들은 힘들 것 같아. 넘어지기도 하고. 그렇지만 정말 일어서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나중에 안 넘어지고 잘 탔어. 우리 민서도 뭐든지 이렇게 꿈을 향해서 나아가고 용기 있게 넘어져도 일어서고 신나게 즐길 줄 아는 우리 민서가 됐으면 좋겠어. 알았지? 사랑해. 서빈이도 사랑하고 안녕. 또 만나.